싱크로폼 하면 또 저희도 또 자신 있잖아요, 그죠?
싱크로폼. 아, 또 이제 저희 기깔나게 한번 할까요?
네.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희 한번 할까요? 분위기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.
자, 여러분 싱크로폼 보고 싶으세요? 보고 싶으세요?
네, 예전에 그 잠실점 원장님하고 인천점 원장님께서 또 그렇게 싱크로폼을 정말 잘하셔가지고, 네, 그래서 저희가 어제 찜질방에서 같이 한번 빗대어서 한번 해보자고, 네, 나름 꽁트를 짜봤는데 한번 보시겠어요?
또 한 획을 그었죠. 그렇죠. 불가마에서
네, 알겠습니다.
짤막하니까 모두 관심 있게 봐주세요. 자, 박수 한번 주세요.
저희 지금 남자들끼리 했으니까 이제 좀 여자분들을 또 봐야 되지 않을까요?
팀 렉스마의 또 춤선생이기 때문에 자, 이렇게 먼저 한 분 왔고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네, 한 분 나왔습니다.
자, 나머지 분들
올라오세요.
있습니다. 자, 한 분 한 분 올라오고 있는데요.
아, 빨리 올라오세요, 빨리 빨리.
상관없나요?
올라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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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들어가지 마세요. 그러니까 후렴을 기다리네요. 후렴이 나오는데요, 이제.
자, 과연 누가 먼저 치고 나올 것인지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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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 한번 주세요.
다음 분, 다음 분. 여러분들이 봐도 이 김가람 씨가 제일 잘하는 것 같죠, 그렇죠? 네, 이 비밥 티켓 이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